안녕하세요. 저는 곧 서른을 맞이하게 되는 새 신부입니다. 아니, 어쩌면 파혼을 당한 아가씨가 될지도 모르겠네요. 저는 어린 시절부터 참 불우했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 아버지는 부잣집 아가씨와 결혼하게 됐다면서 엄마를 버리고 떠나셨고, 엄마는 그때 충격으로 쓰러지신 후 제대로 된 사회생활을 할 수가 없었어요. 불행 중 다행이었던 건 그 시점과 맞물려서 외가댁이 피어서 부족함은 없이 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차라리 돈이 없는 게 낫지 싶을 정도로 어린 시절 친구들이 아빠가 없다고 놀리는 것과 엄마가 아프지 않냐고 조롱하는 것들을 견딜 수가 없더군요. 결국 그 당시 치맛바람이 제일 강했던 친구의 뺨을 때렸고 전 그 길로 퇴학당하고 말았습니다. 고등학교 졸업도 못한 상태로 내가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보았지만 아무런 감이 잡히지 않더라고요. 솔직히 말하면 친구들 때문에 자존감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여서 제 자신 스스로에게 회의감이 많이 들어있던 상태였어요. 좋아하는 게 있어도 이따 말하기 부끄러울 정도였으니까요. 그래서 무작정 시작한 아르바이트는 편의점이었고, 어떤 날은 새벽까지 그 좁은 공간에서 공간을 지키고 있다 보면 그래도 무언가 하고 있구나에 대한 뿌듯함이 들면서도 술 냄새를 풍기며 들어오는 대학생 언니 오빠들을 보면 역시 나란 인간은 뭐하는 인간일까 회의감이 들곤 했습니다. 아무튼 그랬지만 전 고등학교 졸업을 위해 검정고시를 봤습니다. 언제까지 아르바이트만 하며 지낼 순 없었으니까요. 또 은근히 무시하는 어른들을 향해 당신들까짓게 나한테 줄 수 있는 상처는 아무것도 없다는 걸 보여주고 싶기도 했어요. 그렇게 승승장구할 줄만 알았습니다. 검정고시도 합격했고 지방의 작은 대학에도 들어가게 되면서 이렇게 내가 달라지는구나 싶더라고요. 하지만 어머니의 병세가 악화됨과 동시에 외가가 다시 기울기 시작하면서 학비를 벌기 위해 한 학기 휴학을 하고 또 공부를 한 학기를 하는 식이 되고 말았어요. 그마저도 나중에는 대학 공부는 필수도 아닌 선택인데 내가 사치를 부리나 싶을 정도로 가세가 기울어서 결국 자퇴를 하고 번 돈을 그대로 외가에 가져다 드리게 되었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는 늘 제대로 보살펴주지 못해 미안하다고 말하셨고, 엄마는 늘 누워 계시기만 했지만 그런 날은 유독 어깨가 더 좁아 보이는 게 많이 슬퍼 보였습니다.
세 분을 원망하고 싶지 않았기에 더 이를 악물고 돈을 벌어다 드렸네요. 그러다 밤에 조부모님이 하는 말을 우연하게 듣게 되었습니다. 저희 아빠를 찾아 어렵게 연락을 해서 제 학비만이라도 보태달라고 애원하셨다고 해요. 하지만 아빠는 더는 자신을 찾아오지 말라고 얼굴이 하얗게 질려서는 불이 나게 떠났다고 해요. 자신이 결혼을 했었다는 걸 알아도 자식이 있다는 건 모르니 흠잡히고 싶지 않다는 이유로요. 더럽고 치사한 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아빠에 대한 추억이 하나도 없는데 아빠라고 저에 대한 추억이 있었을까요? 아무리 엄마가 좋아 사랑해서 한 결혼이었어도 힘든 생활 때문에 자기만 살겠다고 도망간 사람인데 이제 와서 절 도와줄 리 만무했겠죠. 그렇게 생각하니 상처받을 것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외할머니, 외할아버지가 차례대로 돌아가시고 어머니마저 제 곁을 떠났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군요. 대학에 가서 그나마 사귄 친구들이나 초중고를 잠깐이나마 함께 보냈던 친구들이 없는 말까지 쥐어짜내어서 절 위로해도 마음이 동하지 않았어요. 그땐 다 정말 소위 말하는 개소리로만 들리더군요. 사랑하는 사람들을 떠나보낸 충격인지 극단적인 시도를 몇 차례 했고 응급실까지 실려갔어요. 의사 선생님이 하루는 제 손을 꼭 붙잡고 하시는 말이 당신이 아무리 죽고 싶다고 해도 당신을 살리고 싶은 누군가가 매번 우리 곁으로 데려다 주지 않느냐. 이만하면 그만 졌다 하고 새 삶을 살아보는 게 어떻겠냐고 하시는 거예요. 그때 울컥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매번 무슨 일이 있어도 너만은 내가 웃게 해주고 싶다고 했던 조부모님이 생각났거든요. 그래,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나 아무리 힘들어도 포기하지 말라고 응원해 주실 거야 하며 힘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일자리도 구하게 되었어요. 선생님께서도 한 번씩 지칠 때면 연락하라고 연락처도 주셨어요. 염치가 없어 쉽게 연락드리진 못했지만 우연치 않은 기회에 동네에서 마주치게 되어서 같이 웃고 떠들며 그동안 어떻게 지냈냐 안부 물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때에도 저희는 서로 스쳐 지나가는 인연이었고, 아니죠. 저에게는 은인이었고, 선생님께 저는 본인이 좌절해서 구해준 수많은 환자 중 한 명이었겠죠. 아무튼 전 그날을 기점으로 한 번도 나쁜 생각하지 않고 열심히 살기만 했어요. 다들 어떻게 보면 독하다 싶을 정도로 인생을 열심히 산다고 해주었습니다. 어린 나이에 부모 잃고 혼자 사는 모습이 기특하다며 주변 어르신들이 많이 도와주시기도 했어요.
김장김치를 나눠주시기도 하고 반찬을 나눠주기도 하시면서 저를 챙겨줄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알뜰살뜰하게 챙겨주셨답니다. 제가 나쁜 생각하지 않게 외롭지 않게 명절에는 불러주시기도 하셨었어요. 따로 부르면 어색할 테니 일부러 저를 위해 시간 내서 다 같이 모여 웃었던 날들을 잊지 못합니다. 우스갯소리로 결혼식 날 아빠 대신 자신이 손잡고 걸어가 주겠다고 하실 정도로 어른들의 과분한 사랑을 받았고 그 사랑을 저도 다른 사람들에게 갚아주고 싶어서 노인정 봉사를 다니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바로 그곳에서 의료 봉사를 온 그 의사 선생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어떻게 이런 우연이 있냐면서 놀라워하시는 한편 그때 폭풍 앞 촛불처럼 너무 위태로워 보였는데 먼저 아는 척하지 않으면 몰라볼 정도로 얼굴이 좋아졌다면서 눈시울을 붉히시더라고요. 자기가 그때 한 말을 귀찮은 잔소리쯤으로 여기고 넘어갔을 수도 있는 건데 자기의 마음이 통한 것 같다면서 되려 저에게 고맙다고 해주셨습니다. 저는 은혜를 갚고 싶은 마음에 시간을 내어달라고 부탁드렸습니다. 밥 한 끼라도 꼭 대접하고 싶었거든요. 그렇게 시작한 만남이 두 번이 되고 세 번이 되면서 저희는 연인 사이로 발전했습니다. 아무리 그 전과 달리 살고 있다고 해도 의사 선생님인 남자친구 앞에서는 늘 한없이 작아지기만 했어요. 그럴 필요 없다고 해도 전 작아지더라고요. 또 알게 모르게 저를 배경만 보고 남자를 꼬신 여자처럼 보는 것도 저를 주눅들게 만들었습니다. 남자친구는 교제 기간이 길어지니 저에게 넌지시 결혼할 생각이 없냐고 물었지만 전 매번 고개를 저었어요. 남자친구의 부모님을 본 생각을 하니까 까마득하더라고요. 대학교는 나왔니? 아니요, 중퇴했습니다. 그럼 고등학교는 어디 명문고 나온 거니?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부모님은 계시니? 아니요, 없습니다. 이런 대화를 나누어야 하는 거 아닙니까? 남자친구는 남들이 이름만 들으면 다 아는 좋은 대학에 의대를 나왔고 고등학교도 명문고를 나왔고 부모님도 계시고 또 사업가이신 외가 쪽과 친가 쪽 할머니 할아버지가 계시다고 들었어요. 매번 결혼 이야기를 피하는 저에게 서운한 기색을 내보이길래 결국 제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솔직히 나 당신이랑 결혼까지 가는 거 자신이 없다. 너무 사랑하는 건 맞지만 부모님이 나를 어떻게 볼지 생각하면 벌써부터 눈물이 난다.
열심히 살아왔지만 열심히 산다고 해서 모두 보상받을 수 있었다면 이 세상에 기아는 왜 생기고 거지는 왜 있겠냐? 이렇게 말하는 것도 핑계대는 것만 같아서 당신한테 너무 쪽팔린다. 그랬더니 오히려 남자친구가 마음 아파하면서 저를 다독여주더라고요. 그럼 천천히 이야기하자고 하더군요. 그런데 문제는 바로 다음 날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사무실로 남자친구의 아버지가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입장하셨어요. 우리 아들이 부족함 없이 자랐다 보니 불쌍한 애들을 보면 그냥 지나치지 못한다고 하시면서 공부만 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우리 순진한 아들 꼬신 걸 보니 네가 보통 애는 아닌 것 같다고 하면서 아들을 꼬시기 위해 일부러 불우한 가정사를 꾸며낸 것 아니냐면서 모독하시더라고요. 그걸 보고 있던 사장님을 비롯한 다른 직원분들이 말려주셨고 그래도 쉽게 가시지 않으셔서 경찰까지 불렀습니다. 물건을 잡히는 대로 집어 던지기까지 하셨거든요. 평소 저를 질투했던 여자 직원이 지금이 기회라는 듯 저에게 찰싹 붙어서 저런 집에 시집가면 마음고생만 하다 탈모 와서 머리카락 다 빠지고 살은 쪽 빠질 거고 사람들한테 평판은 평판대로 나빠지고 이혼당할 거라면서 진지하게 다시 생각해보라고 하며 설마 당신 주제에 진짜 의사랑 결혼할 생각은 아니었겠지? 그렇게 눈치가 없어. 이런 식으로 말하더라고요. 듣고만 있는 건 너무 바보 같아서 화를 내려고 할 때 사장님께서 그 직원 짐을 상자에 다 담아 던지면서 나가라고 해주셨어요. 남을 위할 줄 모르는 직원과는 함께 일할 수 없다고 하시면서요. 그 일이 있었던 건 남자친구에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언젠가 한 번은 남자친구에게 제대로 말하고 서로를 위해 헤어져야겠다 생각했어요. 그 이후로 남자친구 아버지의 괴롭힘은 지속되었습니다. 어머니 또한 마찬가지였죠. 공짜로 부려먹는 노예쯤으로 생각하시는 듯 자기들의 회사와 지인의 회사 청소를 주말마다 맡기질 않나. 필요한 물건이 있는데 직접 사러 갈 수가 없으니 대신 사다 달라는 등 그렇게 반대를 한다면서 쉴 틈 없이 연락해 무리한 요구를 했습니다. 남자친구에게는 눈치껏 말하지 말라 하길래 저도 남자친구가 이 사실을 알면 왠지 자존심 상할 것 같아 일단 말하지 않았어요. 자연스럽게 헤어져야겠다 생각했어도 혹시라도 마음이 변하실 수도 있는 거니 일단 최대한 좋은 쪽으로 행동하자 싶었거든요. 그런데 남자친구 부모님이 그렇게 한 이유가 뭔지 알겠더라고요.
남자친구와 만날 시간을 아예 없애기 위해 그랬던 거였어요. 자기 자식은 본인들 말을 듣지 않으니 본인들 말에 죽는 시늉이라도 할 저를 볶은 거였어요. 남자친구가 요즘 만날래야 만날 수가 없다고 볼멘 소리를 할 때쯤 알겠더라고요. 저는 부모님을 따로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애들이랑 한 공간에 있는 것도 싫다 하시며 굳이 약속 장소까지 와서 면전에 대고 그 말을 하곤 나가시더라고요. 아버지는 오셔서 한다는 말에 네가 돈을 원한다 해도 우린 돈도 줄 수가 없다. 왜냐하면 너무 말도 안 되는 걸 네가 요구하고 있지 않냐? 근데 우리는 호구 잡힐 정도로 멍청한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감히 니까짓 게 생각도 못할 방법들로 최대한 떨궈낼 거다. 네가 나중에 다른 남자 만나서 애 낳아보면 알게 될 거다. 네가 얼마나 말도 안 되는 걸 요구하는 건지. 땡전 한 푼도 없이 압구정에 백 평도 넘는 주택을 가지겠다며 집주인을 찾아간 꼴과 다름없으니 제발 양심 챙기거라 라고 하시더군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모든 게 억울했습니다. 이렇게 살고 싶어 사는 것도 아닌데 제가 사랑하는 남자가 의사란 직업을 가졌다는 이유만으로 이런 하대를 받아야 하나요? 사실 따지고 보면 전 부모가 없는 건 아니잖아요. 아빠가 집 나갔을 뿐이지 화풀이하고 싶은 마음에 전 무작정 아빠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실컷 화풀이를 한 다음에 돈 몇 푼이라도 뜯어내서 그 돈을 남자친구 부모님에게 던지고 싶더군요. 하지만 조부모님이 연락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아빠는 연락에 쉽게 닿지도 않았을 뿐더러 연락이 됐을 때에도 만나고 싶지 않다는 거절 의사를 분명히 밝히시더군요. 딸인 저에게 자신의 삶의 오점이라고 분명히 말하셨습니다. 저는 너무 속상한 마음에 좁은 원룸에서 불조차 켜지 않고 엉엉 울었어요. 퇴근하고 온 남자친구가 그러고 있는 저의 모습을 보더니 무슨 일이 생긴 거냐, 혹시 자신의 부모님이 괴롭힌 건 아니냐 묻더군요. 전 고개를 좌우로 저으며 사실 나에게 아빠가 살아있다. 내가 어릴 때 도망가서 연락이 닿지 않았을 뿐이었다 하며 사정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결혼할 남자가 전화를 하면 아버지도 달리 말하실 수 있지 않겠냐. 엄연히 말하자면 자기는 삼자이기 때문에 저보다 조금 냉정하게 아버지에게 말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제 용건을 다시 한번 전달해 주겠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남자친구에게 아빠 번호를 불러주었고 남자친구가 그 번호를 핸드폰에 받아 적고 있었습니다. 어? 우리 아빠 번호인데? 자기야, 진짜 이 번호가 맞아?
시간이 멈춘 것 같다는 기분이 이런 걸까요? 저는 다시 차근차근 번호를 몇 번이나 불러주었고 몇 번이나 번호는 남자친구 아버지라 말하고 있었습니다. 남자친구는 믿을 수 없다며 제 휴대전화 속 번호를 다시 살펴보았고 그럼에도 같은 번호인 걸 확인하고 얼이 빠진 얼굴을 하더군요. 그리고 말릴 새도 없이 제 휴대전화로 아빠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무런 말도 없이 통화 종료를 하는 와중에도 수화기 너머로 고래고래 소리 지르는 아빠의 목소리가 들리더군요. 다시는 전화해도 받지 않을 테니 내 덕 보고 살 생각하지 말고 평소처럼 없던 듯 살라고요. 그 막말과 소리 지르는 걸 들으니 그제서야 알겠더군요. 이 남자친구 아버지구나. 남자친구 아버지와 우리 아빠가 동일 인물이구나. 우리가 가족이었구나. 남자친구하고는 그 이후로 이렇다 말없이 서로 연락이 소원해졌습니다. 남자친구가 부모님을 찾아가 사실을 말했는지 모릅니다. 아, 어머님이 찾아와 묻더군요. 감히 네 주제에 우리 아들을 만신창이로 만들어놨다면서 분풀이를 하고 가셨어요. 그때 확 말해버릴 걸 그랬나요? 엄밀히 따지면 네 자식 중에 나도 있는 셈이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남자친구와는 서로 잘 지내냐는 연락만 몇 번 주고받으면서 한 달이란 시간을 보냈습니다. 퇴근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저희 집 앞에 남자친구 차가 정차해 있더라고요. 전 왠지 마주치고 싶지 않아 괜히 주변을 맴돌며 들어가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때 문자가 오더라고요. 미안, 나 때문에 불편하지? 들어가서 편히 쉬어. 내 욕심이 지나쳤다. 다음에 보고 싶으면 연락해. 그리고 남자친구는 차를 끌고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일주일이 흘렀을까요? 남자친구의 아버지 명목으론 늘 비서를 통해서만 전화를 하던 분이 자신의 번호로 직접 저에게 전화를 걸었더군요. 누구 자격으로 저에게 전화를 건 걸까 궁금해서 받았습니다. 만나자고 하더군요. 만나냐 하는 말이 가관입니다. 지 엄마를 똑 닮아서 자신의 삶을 나락으로 끌어내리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접근한 거 아니냐. 아직 애 엄마는 모르니까 눈치채기 전에 이 세상에서 사라지라는 등 자신이 해외로 뜰 돈을 주겠다고 하길래 알았다, 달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역시 돈 때문에 자신을 찾은 게 맞다. 자기 아들을 그래서 만난 거 아니냐고 온갖 폭언을 쏟아붓길래 다 맞다고 해줬지만 마지막에 할머니 할아버지를 나약한 사람들이라 욕하는 걸 참지 못해 찬물이 담긴 컵을 냅다 그 사람에게 던졌습니다.
인간 같지도 않은 게 뚫린 입이라고 말만 많고 어디 쓸데라곤 탄광에 갖다 놔도 꿔다 놓은 보리자루 같은 게 열받으니까 다신 눈에 띄지 말라고 했어요. 안 그럼 내가 무슨 짓을 저지를지 모르니 조심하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입금된 금액은 삼억이더군요. 그 돈을 한참을 바라보며 이런저런 생각을 했습니다. 돌아가신 세 분이 조금만 더 못된 사람이었다면 어쩌면 저 사람 말을 순순히 그대로 다 들어주지 않고 더욱 편하고 풍족하게 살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요. 그리고 전 회사를 정리했습니다. 좀 쉬고 싶었거든요. 사장님은 퇴사 처리하지 않을 테니 마음 정리가 되면 언제든 오라고 해주셨고 전 감사의 뜻으로 짧은 목례를 했습니다. 돌아와서 이삿짐을 싸야 하는데 좀처럼 진도가 나가지 않더군요. 오 분을 짐 정리하고 삼십 분을 쉬는 등 그렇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무래도 이사를 나가기엔 영 찝찝하더라고요. 뭔가 캥기는 게 운명적으로 무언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루 이틀 미루다 보니 남자친구가 저를 찾아와 울며 불며 말도 제대로 못하는 거예요. 이야기를 들어보니 제가 아버지의 딸이라는 걸 알게 된 이후 유전자 검사를 해보았다는 겁니다. 저와 아버지, 자신과 아버지. 그런데 저와 아버지는 부녀 사이가 맞다고 결과를 받았지만 자신과 아버지는 부자 사이가 아니라는 결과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소리냐고 하니 자기도 자세한 건 이제부터 풀어나가 봐야겠지만 우리가 막말로 남남이라는 게 확실해졌는데 자신이 어린 시절 아빠와 잠시 살았다는 이유로 가족으로 묶여 너를 잃고 싶지 않다고 그렇게 말하며 삼 일만 주면 제대로 해결하고 올 테니 이 지역이 싫다면 멀리 떠나서라도 함께 살자고 하더군요. 저도 그 남자를 사랑했기 때문에 그리고 결말이 궁금했기 때문에 알겠다, 기다리겠다 했습니다. 그리고 알게 된 사실은 이렇습니다. 아버지는 제 엄마를 만나 사랑하여 절 낳은 게 맞고 자신 출세에 눈이 멀어 남자친구의 엄마를 찾아 떠난 것도 맞습니다. 그런데 별 볼 일 없던 아버지가 그분을 만날 수 있었던 건 그분에게 아빠가 누구인지도 모를 아이를 가졌기 때문이었던 거예요. 그 사실을 그분은 평생 숨기고 살아왔던 거고요. 그게 밝혀지자 남자친구 어머니는 남자친구를 비롯해 저에게 무릎 꿇고 싹싹 빌었습니다. 이제서야 말하지만 내 주제도 안 되면서 그동안 그리 모지게 말했던 거 미안하다고 자신을 버리지 말아달라고요. 아버지요? 아버지는 여전히 명언을 저에게 날려주셨죠.
내 유일한 가족이 너라는 걸 알았는데 이렇게 둘 수는 없다면서 자신과 멀리 떠나 살자고 하는 겁니다. 노망 났냐고 물으니 그럼 이 험한 세상에 가족도 없이 어떻게 따로 떨어져 저런 추악한 남자들과 함께 살 수 있냐고 묻길래 차라리 지 아들 손가락질 받게 하지 않기 위해 너 같은 버러지 주워다 삼분의 모정이 아름답지 자기 혼자 살겠다고 나가놓고 제 자식 아니라는 말에 또 홀라당 나를 찾아와 빌빌거리는 게 더 우스우니 당장 눈앞에서 사라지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두 분이 어떻게 됐는지 저희는 모릅니다. 저희는 모든 관계를 포기하고 버리고 아주 작은 시골로 숨어들어와 살고 있습니다. 다시는 두 사람과 엮이는 일이 없길 바라면서요. 만약 우리를 찾아온다? 그렇다면 더 깊은 시골로 또 한 번 숨어들어야겠죠?